입니다. 별투입니다. 돌아온 탈리시의 개짝. 그래서 탈리시의 개짝을 맛보기로 준비했습니다. 정확히 천육백이 개. 천육백이 개라면은 백칠십구 펄이니까 천육백이 개면은 이십팔만 육천칠백오십팔 펄을 맛보기로 준비했으니까 이 영상을 보신 지금 여러분들은 천육백이 개 개짝을 다 뽑으실 때까지 절대 나가시면 안 됩니다. 나가시면 삼 년 동안 재수가 없을 수 있기 때문에 무조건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라고 말하면 너무 싸가지가 없으니까 제가 우선은 영상을 잘라가지고 초밥을 다 뽑고 올게요. 아 진짜 나 혼자 또 개고생하게 생겼구만. 두 시간 후에 뵙겠습니다. Adiós. 육백이 개를 까면 몇 개가 나오는지 안 보여드렸기 때문에 살짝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심연 탈리시, 행운 탈리시함 육천사백팔 개. 카프라스가 몇, 야, 숫자야. 저기요? 숫자가 안 보이는데 연금석함 삼만 이천 개. 그리고 카프라스, 야 친구야, 하여튼 육천사백 개랑 카프라스 가루가 어, 삼, 삼백이십, 아, 삼천이, 삼천이백만 개 이렇게 네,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진짜 잠시 후에 강화 갈 때 오도록 하겠습니다. 정말로 <laughs> Adiós. 어이. 자, 이제 좀 까다 왔는데, 어, 대충 한 이천 개 가까이 깠고 천, 천몇 개 깠나? 그래서 까가지고 초반 일단 백 한, 백 몇십 개씩 들고 왔어요. 일단은 첫 번째 try 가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카프라스 가루는 창고에서 백만 개 가져왔습니다. 이 안에서 끝나야 되는데, 어우, 자, 한번 가봅시다. 돌파. 일단 짭부터 밀어 넣어서, 자, 어차피 처음에는 뭐 가볍게 이렇게 안 되기 때문에 가봅시다. 자, 복구는 백 퍼센트 성공. 갔다 안 되기 때문에 백은 뭐 거의 뭐 뜬다 보시면 되고요. 자, 가봅시다. 자, 사운드를 좀 키도록 하겠습니다. 사운드를 켜, 키고, 아, 뜬금없이 떠야 재밌는데, 근데. 아무 생각 없이 떠야 재밌는데. 아, 그냥 뭐 뜨든 말든 뭐 약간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그냥 대충 떠버리면은 그냥 좋긴 하죠. Let's get it. 툭툭 충탕 퉁탕 충탕 퉁탕. 이십팔만 벌치 샀는데 만 벌만 뜨면 개꿀잼. 뚜루두. Let's get it. Drop the beat. 또 뜬 뚜두두둔 뚜두. 여기 치명 초밥을 두. 자, 갑니다. Let's get it. 쓰리, 투, 원, go! 자, 백오십 회 실패 완료.
자, 갑시다. 열두 개째 스타트. 드라부도비트. 드라부도 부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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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도비트. 딴딴 딴딴. Let's get it. 와, 확실히 동 초밥은 진짜 고난이다, 고난이야, 씨. 고난의 연속이요. 루루루루루루루루루. 두루두루두루두루 두루루. 아, 좀 떠라. 아, 제발. Let's get it! 돈 가자! 진짜 이거 속 썩나, 속 썩어. 너무 안 돼서. 이거 한 번씩 눌러본 사람들이 기분 알지. 아무 생각 없이 누르는데 뜨면 오, 이게 왜 떠? 약간 이런 느낌? 이, 어, 이게 왜 떠가지고 또 떠줘야 되는데 진짜로. 자, 일단 복구는 실패 없이 성공하고 있습니다. 예. 거의 뭐 복구 백 퍼센트. 확률을 파괴하는 자죠. 복구 백 퍼센트가 쉽지가 않은데 백 퍼센트를 해버리는 거의 미친 또라이바라 볼 수 있습니다. 거의 미쳤단 소리예요. 복구장인! 뚠뚠. 실수로 복구하면 초기화 되냐고요? 그런 말 하지마. 실수로 복구라 하더니 이 사람 진짜 무서운 소리 하시네. 음. 실수로 복구라 하더니 그런 무서운 말씀 하십니까? 그러면 진짜 스트레스가 죽어요. 죽어요. 자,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음, 아. 자, 현재 우리 강서구미호 캐릭 동도전하고 있고요. 펄은 이십팔만, 이십팔만 펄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과연 이십팔만 팔. 자, 일단은 이제 서른다섯 개째 들어가고요. 자, 서른다섯 개째 떠주면은 정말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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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겠는데. <laughs> 제발 떠라, 씨. 오케이, 가자. 동만 뜨면은 된다. <clears throat> 동만 뜨면 할 수 있다! 고민하지 말고 뜨자. 고민하지 말고 떠라. 아, 빡세다, 빡세. 미래에서 왔나요? 오케이, 좋아. 자, 미래에서 오신 또 터미네이터가 오셔 떴다고 하네요. <clears throat> 동 가자! 뜰 수 있다! 뜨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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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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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드. 제발 떠라, 매일 떠라, 무조건 떠라. 안 뜨면 맘상해, 개 맘상해, 무조건 떠줘, 제발 떠줘. 안 뜨면 맘상해, 정말 떠라, 제발 떠라, 무조건 떠라, 계속 떠라, 제발 떠라, 정말 떠라. 칠십네 번째 떴다고? 굉장히 나의 장래희망 그건 떠라, 무조건 떠라, 무조건 제발 떠주세요. 자, 마흔아홉 번째. 자, 오십 번째 갑니다. 와, 이제 빡세게 빡세다. 뭐 원래 빡센 거 알았지만은, 아우, 극혐! 극혐이긴 해. 자, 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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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극혐! 쓰리, 투, 원, 고! 두두둔, 둔, 두두둔, 둔. Let's get it! 정초밥으로 가. 십 퍼센트예요, 동초밥이요. 영 점 일 퍼센트 정도일 거예요, 아마. 정확히 퍼센테이지가 나와있지 않지만 <clears throat> 십 퍼센트면은 모든 사람 다 동초밥입니다. 실제로 칠 강 가는 게 십 퍼센트가 안 되죠. Let's get it! 자, 육십 번째! 아, 제발 좀 잘 떠라. 음, 자랑이요. 팔 강 한 번 되고 자랑했다고요? 괜찮아요. 전 동이니까. <laughs> 나는 십 강이니까 괜찮아요. 예. 뭐 팔 강 한 번 가지고 뭐, 음. 가자, Let's get it!
뭐 어차피 돼봤자 뭐 나보다 낮은데 뭐. 어. 자, let's go! 동동 가야지! 아, 그 진짜 빡센 빡세다, 그지? 와, 이거 되겠나? 와, 이거 씨. 뭐 철벽 김민철이야? 거의 뭐 하스도 난 못 잡, 난 못 지나간다 급인데 이거? 나를 밟고 지나가라! 와, 리얼 빡세네 이거. 자, 이십팔만 펄이다 이거. 돼야 된다 무조건. 거의 이천이 이윤채급이라고? 이런 씨. 안돼, 빨리 떠야 돼. 이거 언제 다 해. 빨리 뛰어야 돼, 빨리 진짜. 빨리 떠야지 마음 편하게 하지. 언제 다 하고 앉았어 이거를 리얼로. Let's get it! 빨리 떠야 다 편하다 이거 진짜. 아, 칠십일곱 개째. 칠십여덟 개. 자, 칠십아홉 개째 갑니다. 자, 칠십아홉 개. 자, 팔십 개. 와우. 자, 팔십일 개. 아우. 너무 빡세다 이거 근데 리얼로. 팔십이 개째. 자, 팔십삼 개째 갑니다. Let's get it! 자, 팔십사 개. 팔십오 개. 어우. 자, 팔십육 개입니다. 팔십칠 개. 와, 진짜 안 된다. 아무 생각도 없는데 진짜. 팔십팔 개.
에스투 감자 에스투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시간 가자. 팔십구 개. 자, 구십 개째 갑니다. 구십 개 제발. 어. 자, 구십일, 구십이,
둘세언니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가지야.
구십삼 번째, 구십사 번째입니다. 구십오, 구십여섯. 와, 구십일곱. 자, 첫 번째 출하에 구십여덟 번째입니다. 와, 이거, 이거 진짜 빡세네. 구십아홉 번째. 음, 백 번째. 와, 백 개째 안 나오네. 자, 일단 뽑아서 갈까? 한 번 더 갈까? 스무 개. 스물일곱 개, 오케이. 자, 스물일곱 개. 백이십일곱 개 채우고 가겠습니다, 그러면은. 이십칠만 가져와서, 와, 이거 진짜 빡세네. 오케이, 여기서 뜨면 진짜 좋겠다. 자, 스물일곱 개 남았죠? 백 개 하고 이제 마지막 스물일곱 개 도전하고, 이 안에 끝났으면 정말 좋겠는데. 와우. 스물, 백다섯 번째죠, 이제. 백여섯 번째. 백일곱. 자, 제가 백일곱 개 했고, 이제 스무 개 남았죠. 백여덟. 백아홉. 자, 백아홉이고요. 백십. 자, 백십일. 제발. 백십이. 와, 개쫄리네, 진짜. 백십삼. 자, 백십사. 백십오. 백십육. 백십칠. 자, 백십팔. 백십구. 오케이. 백이십. 백이십일. 아, 백이십이. 백이십삼.
백이십사. 와, 진짜 빡세긴 빡세네. 자, 백이십오 갑니다. 백이십육! 백이십육 번째 만에 축하한다, 미호야. 와, 씨발, 떴어. 백이십육 번째 만에 떴어. 와, 씨, 뭐야, 이거 깜짝이야. 와, 뜨거워 놀랐어, 지금. 와, 뜨거워 놀랐다. 와, 깜짝이야. <laughs> 와, 뜨거워 놀랐어. 와. 아니, 뜨거워 놀랐네. 깜짝이야. 와, 완전 놀랐네. 이거 뭐야. 어, 복구하는 줄 알아. 아니, 순간, 어, 내가 복구 안 했나? 내가 지금 복구를 눌렀나? 어, 순간 복구인가? 아, 이거 내가 실패했나? 뭐가 깜짝 놀라. 지금 나 순간 한 오 초 있다 알았어. 뻥 져가지고. 아, 축하한다, 미호야. 아, 백이십육 번째 만에 카트 핸드! 초밥 동으로 가버려! 만 칠천팔백 딱! <laughs> 숫자 시리노! 동동! 쿠리무! 아, 축하한다, 축하해, 진짜. 아, 대박이네. 나 솔직히 속으로, 아, 씨가 백이십일 개 실패하면 이거 남은 사천 개 이거 어떡하지? 어, 이거 진짜 조졌다. 약간 오늘 방송 이제 개 망한 거 아니냐. 뭐 좀 솔직히 지금 되게 마음속으로 큰일 났다. 이거 안 뜨면 진짜 어떡하냐 하고 있었는데, 근데 솔직히 제일 조진 건 미호예요. 왜 미호냐? 예, 이십팔만 치 호기롭게 다 뽑았는데 사천백 개 남았어요. 예. 이거 환불 되냐 이거? 이거 일 대일 문의 한번 해봐 이거. 이거 환불이 가능하니? 아니, 초밥이 뭐 십십인데 이거 사천 개 남았는데 어떡하냐 이거? 환불 안 되냐 펄로 이거? 그래 그래 뭔가 좀 문제가 있긴 하네. 어, 남은 거 셀프로 시원하게 부캐 강화하든지 해라. 어, 그 카프라스카로 한 삼백만 개 남아있네. 편하게 옷장면이가 쓰면 되겠다. 재료 만들어놨으니까 어, 일단은 우리 미호 어, 형이 또 동초밥까지 갓 핸드 다시 플라이하이 드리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
그 꿈을 향해서 너의 움츠린 날개를 펼쳐봐.
동초밥 동행운 끝. 나이스, 축하합니다.
날아서 아래 바라볼 땐
와, 떴네 떴어. 아, 정말 다행이네.
Fly high,
Let's get it!
fly high.
자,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끝!
늘 가.